누가복음 3장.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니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여를 족한 줄로 알라 하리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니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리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의 맛단이요 그이는 레시요 그이는 멜기요 그이는 안나요 그이는 요셉이요 그이는 맛다디아요 그이는 아모스요 그이는 나훔이요 그이는 에슬리요 그이는 낙개요 그이는 마앗이요 그이는 맛다디아요 그이는 서모인이요 그이는 요섹이요 그이는 요다요 그이는 요아난이요 그이는 레사요 그이는 스룹바벨이요 그이는 스알디엘이요 그이는 네리요 그이는 멜기요 그이는 앗디요 그이는 고삼이요 그이는 엘마담이요 그이는 에르요 그이는 예수요 그이는 엘리에서요 그이는 요림이요 그이는 맛다디요 그이는 레위요 그이는 시몬이요 그이는 유다요 그이는 요셉이요 그이는 요남이요 그이는 엘리아김이요 그이는 멜레아요 그이는 멘나요 그이는 맛다다요 그이는 나단이요 그이는 다윗이요 그이는 이새요 그이는 요벳이요 그이는 보아스요 그이는 살몬이요 그이는 나손이요 그이는 아미나답이요 그이는 아니요 그이는 에슬론이요 그이는 베레스요 그이는 유다요 그이는 야곱이요 그이는 이삭이요 그이는 아브라함이요 그이는 데라요 <clears throat> 그이는 나홀이요 그이는 스룩이요 그이는 르우요 그이는 벨렉이요 그이는 헤버요 그이는 살라요 그이는 가이난이요 그이는 아박삿이요 그이는 셈이요 그이는 노아요 그이는 레벡이요 그이는 므두셀라요 그이는 에녹이요 그이는 야렛이요 그이는 마할랄렐이요 그이는 가이난이요 그이는 에노스요 그이는 셋이요 그이는 아담이요 그이는 하나님이시니라.